여러분 안녕하세요. 옷의 그 색상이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. 우리 그 신체에 직접 착용을 하게 되는 그 풍수 시도자와의 그 밀접한 접촉 때문인데요. 사람에게 직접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그 옷의 선택만으로도 재물과 또 행운을 크게 그 끌어당기는 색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색은 그 치유의 힘을 우리에게 주는 색도 있고요. 또 어떤 색은 그 감정의 그 해독제가 되어주는 그런 색도 있고요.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그 대표적인 색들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째는 그 빨간색, 분홍색, 핑크색을 묶어서 그 하나로 보실 필요가 있고요. 이 세 가지 색들은 공통적으로 사람의 그 생명 에너지에 아주 강한 그 열정 또 추진력을 주게 됩니다. 분홍이 되면 그 열정에 더해진 그 신뢰감 있는 그 도전을 의미하고요. 핑크가 되면 또 지속적인 그 성공에 대한 그 시도를 의미합니다. 모두 그 금전운을 끌어당기는 색이 됩니다. 둘째는 그 흰색, 아이보리, 또 파스텔 톤 이런 색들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데요. 이런 색들 그 모두 착용자에게 그 자신감 있는 그 낙관주의를 불어넣어 주게 되고요. 모두 그 금전운과 아주 그 친화적인 색상입니다. 셋째는 그린색, 연두색, 블루 계열 이런 색상 모두 금전운의 그 성장을 의미합니다. 달로 비유하면 그 달이 커져가는 거죠. 재물이 그 커져가는 걸 암시하는 색들이 됩니다. 넷째는 그 황금색, 노란색, 또 호박색입니다. 이 색들은 모두 그 재물운을 크게 그 끌어당기는 색이 되고요. 또 동시에 그 풍요롭게 그 수확되어질 그런 재물운을 암시합니다. 같은 재물운이지만은 그 성장을 암시하는 그런 색들이 있고요. 또 수확을 암시하는 이런 색들이 좀 나뉘어지죠. 예를 들어 그 막 이제 그 새로운 어떤 사업을 시작하시는 그런 분들은 기왕이면 그 성장하는 금전운, 커져가는 그 금전운을 가까이 할 필요가 있겠죠. 그런 분들에겐 그래서 그린색, 연두색, 블루 계열 이런 색상이 좋은 색상이 되고요. 그리고 나이 같은 실버 세대들은 또 성장보다는 또 풍요로운 그 수확이 더 중요하니까요. 그런 분들에겐 또 황금색이나 노란색, 또 호박색 이런 색이 아주 더 유리해진다는 것이죠. 여러분들의 그 옷장을 열었을 때 지금 말씀드린 또 이런 색상들이 모두 구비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의 그 옷의 착용 시에 여러분이 선택하시는 그 색상으로 또 크게 그 재물복을 끌어당겨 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